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생명의 호흡을 주시어 귀한 하루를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제 삶의 뿌리가 오직 주님의 시냇가에 깊이 내려져 있음을 고백합니다. 세상은 때로 메마르고 건조하지만 주님이 부어주시는 성령의 단비로 제 심령을 늘 윤택하게 채워주시옵소서. 철을 따라 어김없이 열매 맺게 하시는 주님의 신실하심을 온전히 신뢰합니다. 오늘 제가 가정과 일터에서 맺는 모든 관계와 결정들이 주님의 뜻 안에서 막힘없는 형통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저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충만하게 누리게 하옵소서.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신실하신 하나님, 변함없는 사랑으로 이 아침 저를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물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늘 주님 곁에 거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품 안에 거할 때 제 영혼이 늘 청청하기를 소망합니다. 인생의 무더위 같은 고난이 찾아와도 마침내 열매를 맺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합니다. 거친 세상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오늘 제 마음을 주님의 강가에 든든히 붙들어 주시옵소서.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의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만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저를 위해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저희 가정과 일터 위에 때를 따라 돕는 은혜의 비를 흡족하게 내려주시옵소서. 제가 성실히 땀 흘려 수고하는 손길 위에 복을 더하여 주사 30배, 60배, 100배의 풍성한 결실을 거두게 하옵소서. 주님이 맡겨주신 물질로 이웃에게 베풀고 나누는 넉넉한 청지기의 삶을 살기 원합니다. 꾸어줄지라도 꾸지 않는 자로 세워주심을 믿으며 주님의 완전하신 공급하심을 신뢰하고 오늘도 담대히 나아가게 하소서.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주신 소망을 품고 감사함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온전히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저의 모든 형편을 아시는 주님께서 하나님의 크신 풍성함을 따라 제 삶의 모든 필요와 부족함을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미래에 대한 염려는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소서. 주님이 예비하신 가장 좋은 은혜가 제 삶에 임하고 있음을 믿으며 오늘 주어진 하루도 성실하게 살아갈 힘을 얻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생명의 주님, 오늘도 저의 영혼을 만족해 하시는 주님 보좌 앞에 나아옵니다. 오늘 말씀의 축복처럼 저의 삶이 마르지 않는 물댄 동산 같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오직 주님이 주시는 기쁨의 샘물로 제 영혼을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소서. 특별히 간구하오니 저의 육신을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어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옵소서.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손을 잡고 힘차게 걸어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